아이쿠, 꼴통 기묘한 시험 오답 퍼레이드. 문장 호응관계를 고려할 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써놓으시오. 문제 1. 내가 땡땡 돈은 없을지라도 마음만은 부유하다. 정답은 비록. 기묘한의 답은 내가 신발, 돈은 없을지라도 마음만은 부유하다. 문제 2. 찐 달걀을 먹을 때는 땡땡을 치며 먹어야 한다. 정답은 소금. 기묘한의 답은 찐 달걀을 먹을 때는 가슴을 치며 먹어야 한다. 문제 3. 땡땡라면 땡땡겠다. 정답은 내가 부자라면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겠다. 등등. 기묘한의 답은 컵라면 맛있겠다. 문제 4. 올림픽의 종목에는 땡땡땡땡땡땡땡땡가 있다. 정답은 육상, 수영, 체조, 유도 등. 기묘한의 답은 올림픽의 종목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문제 5. 개미를 세 등분으로 나누면 땡땡땡땡땡땡. 정답은 머리, 가슴, 배. 기묘한의 답은 개미를 세 등분으로 나누면 뒤진다. 문제 6. 여자의 성감대는 땡땡땡땡땡땡. 정답은 가슴, 엉덩이, 겨드랑이, 엉덩이, 클리토리스 등등. 기묘한의 답은 여자의 성감대는 온몸이 성감대. 그리고 마지막 문제. 삼강오륜에 대해서 쓰시오. 기묘한은 정답을 쓰고 화이트로 답을 가린 후 옆에다가 이렇게 적어 놓았다. 동전으로 긁으시면 답이 나옵니다. 궁금했던 선생님이 진짜 동전으로 긁더니 답을 보고 뒤로 나자빠졌다. 기묘한이 써놓은 정답은 꽝! 다음 기회에.
Hit you with that do do. Hit you with that do do.
아이쿠, 재밌게 보셨나요? 대박 재밌는 영상이 기다리고 있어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카톡 공유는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에 다시 꼭 만나요.